수학에 영 흥미가 없는 아이들, 수포자라고 하죠. 그런 아이들을 학교에서는 어떻게 지도할까요? 학교에서 수포자를 지도한다고요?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수학을 포기하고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지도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그렇게 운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보통 수업 시간에는 많은 아이들, 수준차가 나는 아이들의 수업을 계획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중간 정도 수준에 맞추죠. 아주 잘하는 아이, 아주 어려운 아이를 빼고 중간 수준에 맞춰서 진도를 나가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학력이 낮아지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수학에 대해서 전혀 흥미를 못 느끼고 나는 정말 수학이라는 관계가 없어, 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초학습 부진이라고 해서 기초학력을 키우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정말 오기 싫어하는 아이들을 억지로 수업에 앉혀서 어떤 수업을 할까요? 그 수업을 통해서 과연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런 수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불러서 선생님들이 하는 거는요, 그 아이의 수준을 파악하고 그 아이의 수준보다 약간 쉬운 문제를 제공하는 겁니다. 약간 쉬운 문제라고 해도 아이가 다 풀 수는 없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일단 몇 문제라도 어? 이거 풀리는데? 라는 문제를 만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 왔을 때요, 똑같이 그 문제를 다시 줍니다. 이 아이들한테는 많은 문제를 풀고 깊이 있는 문제를 풀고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수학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흥미, 관심 정도이죠. 그러니 그것을 높이기 위해서 똑같은 문제를 다시 주는 거예요. 아이가 문제를 다시 풀다 보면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문제가 다시 나오니 풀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가 깜짝 놀라요. 아이는 어차피 수학에 그다지 문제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문제라고 해도 큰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풀리네? 라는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또 똑같은 수준의 문제집. 그래서 그 문제집에서 아이가 아, 이제 다 풀어낼 수 있겠다 할 정도로 반복해서 문제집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하나가 풀리네, 둘이 풀리네 하면서 재미를 느끼게 되죠. 그 재미를 느끼는 순간 어, 나도 할 수 있겠다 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주변에 혹시라도 수포자가 있다면 이런 방법 한번 활용해 보세요.